친구들 안녕. 지은 지은이 지은이에요. 오늘은 개구리 게임을 해볼 건데 그럼 가볼까요? 고고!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차양 친구도 모셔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양 친구와 같이 개구리 게임을 해볼 건데 그럼 그럼 출발할게요. 그러면 시작하면 해볼게요. 이번에는 연습이니까 이기는 거 없어요.
설명, 설, 게임을 설명해줘.
그리고 얘는, 얘는, 얘는 개구리 알을 먹는 거고, 얘는 나가, 개구리들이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는데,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그리고 색깔이 다 네 가지가 있는데, 한 마리는 보라색, 한 마리는 노란색, 한 마리는 파란색, 한 마리는 빨간색. 그리고 개구리에 있는 색깔대로가 아니라 개구리 색깔대로 붙여야 돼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는, 나서는 여기, 여기 보이는 알들이랑 개구리랑 하는 건데, 두 명에서 할 수 있고, 네 명에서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리고는 세 명에서도 할 수 있고, 한 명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리, 그 게임을 오늘 해볼 건데, 그럼 해볼까요? 그리고, 어, 차양 친구는 사탕팀이고, 저는 피카츄 팀이에요. 그러면 해볼까요? 고! 시, 시. 이번엔 연습 게임이에요, 차양 친구. 알겠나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야, 이 파란색 개구리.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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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차양 친구 얼마나 먹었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엄청 많이 먹었네요. 저 거예요.
내, 내 거예요.
하나, 저 거예요. 저 거예요.
내 거예요.
나도 내랑 가, 같은 색깔이잖아.
내 거야, 내 거.
에? 누가 뱉었습니까?
예.
네.
끝.
그런데 이건 연습 게임이에요. 차양 친구 그거 알죠?
네.
사탕팀 차양 친구 그럼 몇 개인지 세어보세요. 전 이미 알겠는데. 아이, 열 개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볼까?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어디 있지?
열셋, 열넷.
어... 차양 친구 감사합니다. 친구들, 저가 졌어요. 그리고 구슬 두 개가 굴러갔고요. 아. 친구들, 이번엔 진짜 게임 해볼까요?
네.
알겠어요. 이번엔 진짜 게임이에요. 진짜 게임이에요. 사탕팀은 진짜 사탕을 갖고 왔어요. 사탕팀에는 이렇게, 피카츄 팀에는 이렇게 해놨어요. 나머지 동전은 심판. 알겠지요? 그러면 이제 진짜 게임이에요, 차양 친구.
네.
준비 시작. 진짜 게임은 내가 이길 거야.
<laughs> 내 거예요.
제 거예요.
내가 또 이겼다.
에, 뱉었잖아요. 이 개구리야. 아이, 잠깐만요, 타임. 구슬 두 개가 빠져나갔어요. 다시, 다시, 다시. 내 거야, 내 거야. 야.
손대면 반칙이에요.
어차피, 에, 먹혔나?
네. 먹혔네요.
아니, 안 먹힌 것 같은데요.
있어요.
빵! 뱉었다. 야, 에, 야, 내 거야. 내가 뱉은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차양 친구가 이번에도 이길 것 같아요.
차양 친구, 저는 계속 계속 열 개인 것 같은데요.
내가 이겼네요. V.
친구들, 그런데 저가 졌어요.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번에는 동전팀 차양 친구한테 물어볼게요. 이번 팀에서는 진짜 누가 이겼지요? 당연히 아빠지요. 그러면 피카츄 팀 땡! 동경팀 할 때는 특별한 선물을 드릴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뭘 줄 건데요?
어? 당연히, 당연히 놀라지 마세요.
네.
이거 들고 왔어요. 그럼 해볼게요.
으아!
차양 친구들, 뱀도 들고 왔어요. 뱀 줄게요.
아, 고마워요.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친구들, 저는, 저는 아빠, 저는 차양 친구한테 져가지고 속상하니까 저는 다음 시간에 갈게요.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피카! 안녕.